학생의 가능성을 존중하고 창의성을 꽃피우는 열린 배움의 터 청원여자고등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천일 년에 개교한 청원여자고등학교는 설립자 고 이인근 박사의 건화기념 인산지에 어진 마음은 산처럼, 지식은 바다처럼 을 바탕으로 시대를 이끌어갈 창의 융합 인재를 육성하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청원여자고등학교는 이천이십이 년 대규모 리모델링을 통해 쾌적하고 미래지향적인 교육 공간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본교는 학생들이 스스로의 재능을 발견하고 키워갈 수 있도록 다채로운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위해 데이터 랩실, 피비엘 프로젝트 러닝 교실, 에코 교실, 메이커 교실, 진로 활동실, 에이아이 융합실 등 다양한 첨단 공간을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청원여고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전면 도입된 고교학점제 교육과정 속에서 학생들 개개인의 진로 맞춤 학습을 실현하기 위해 에이아이 정보교육, 진로 탐구 발표회, 환경교육, 영재학급, 공유 캠퍼스 등 다채로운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배움의 지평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에이아이 정부 교육 중심학교로 선정된 청원여고는 에이아이 관련 실습 공간과 기자재를 확보하여 머신러닝 및 인공지능 분야 학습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해커톤 캠프라는 인공지능 교육 주간을 운영하여 로보틱스 프로그램 학습, 온라인 코딩 파티, 인공지능 교육 특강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성균관대와의 엠오유를 맺어 학생 멘토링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선 저희 학교에서는 일 학년 때 정보 과목을 미리 들어서 이 학년과 삼 학년 때 더욱 심화된 내용의 정보 교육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 학년 때는 인공지능 기초, 빅데이터 분석, 그리고 수학과 인공지능, 컴퓨터 그래픽 등이 있고 삼 학년 때는 프로그래밍이라는 과목을 통해서 파이썬에 대한 심화 과정과 C 언어를 둘 다 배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조별 프로젝트로 퍼스널 컬러 진단 기계를 스파이크 프라임이라는 걸로 만들었거든요. 이제 중학교 때 배웠던 센서의 원리나 아니면 코딩, 문법 같은 거를 이제 적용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좋았어요.
우리 학교는 에스더블유 성균관 멘토링, 에이아이 해커톤 캠프와 같은 활동을 통해 창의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저희 학교는 아이티 클라우드와 같은 컴퓨터 관련 동아리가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고, 첨단학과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을 위한 수학과 인공지능과 같은 다양한 과목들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에이아이 교육을 선도하는 청원여고로 오세요. 아이티 클라우드도 오세요.
청원여고에서는 현대사회에 꼭 필요한 융합적 사고 교육 프로그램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학기 말에는 융합데이 주간을 운영하여 다양한 과목 간 융합교과 학습 및 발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사회 각 분야의 명사님들을 초청하여 학생들에게 다양한 진로 선택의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더불어 청원고등학교와 공유 캠퍼스를 운영하여 일반고에서 접하기 어려운 다양한 교과목을 학습할 기회 또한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여고 특성상 지망하는 인원이 적은 학과는 개설되기 어려운데 저희는 여고, 남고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이제 쉽게 들을 수 없었던 경사관법, 인공지능 신경망, 그리고 활성함수 같은 대학교에서 배울 수 있는 차별화된 수업을 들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 청원여고에선 시험이 끝나고 학교 생활기록부를 풍부하게 채울 수 있는 자율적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자율적 교육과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자기 맞춤형 진로 진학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교수님께서 오셔서 직접 고등학교 성적 관리 및 학교 생활, 그리고 대학에서 평가하는 요소 등 대학 진학에 관해서 설명을 해주십니다. 이 교수님의 강연을 듣고 우리 학생들은 자신의 진로를 설계하고 또 체계적으로 학교 생활을 계획해 나갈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 학생들은 자신이 원하는 프로그램을 신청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저와 같은 경우는 어, 보드게임 속 수학이라는 프로그램을 들었는데 이 프로그램을 들으면서 영어와 수학을 어떻게 융합해서 탐구할 수 있는지를 깊게 깨달았습니다. 이 외에도 인공지능 협업 수업이라든지 소설 소나기를 통해 본 호손 효과 등의 다양한 수업들이 개설되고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교학상장 프로그램인데요. 저희가 이런 프로그램에 있어서 강연을 듣기만 하면 또 지루하겠죠. 그래서 우리 청원여고에선 학생들이 직접 자신이 원하는 분야에서 탐구를 하고 이를 학생들 앞에, 친구들 앞에서 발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또 다른 친구들의 발표를 들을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매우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교학상장이란 가르침과 배움은 서로를 성장시킨다라는 뜻으로 이 뜻에 걸맞는 프로그램입니다.
융합적 인재를 양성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다산특강을 말할 수 있습니다.
다산특강은 시대에 반영된 문화, 시대 문화적 특성을 파악하고 그 특성을 바탕으로 자신의 진로와 관련되어 탐구를 진행하는 활동입니다. 이 탐구를 통해 미술 분야의 지식을 사회과학적 지식으로 발전시키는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창의적 체험활동을 들 수 있습니다. 창의적 체험활동은 간단한 도구를 사용해서 각 팀원들이 협력하여 물리학적 원리를 사용해서 기구를 만드는 활동입니다. 이 기구를 만드는 과정에서 각 팀원들 간의 협력 활동, 협력 능력, 그리고 물리학적인 지식을 발전시키는 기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자기주도적 활동 중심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학생들의 다양한 희망 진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영재학급 수업과 자기주도 학습실, 진로탐구 발표회 등을 제공하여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를 스스로 찾아 주도적이고 창의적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고 있습니다.
오후에 운영되는 미래인재반과 같은 경우는 특정 인원을 선발해서 진행이 됩니다. 여섯 시부터 오후 열한 시까지 긴 시간 동안 운영된, 운영된다는 점에서 저는 미래인재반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영재학급의 장점은 여름방학에 개별 프로젝트를 진행한 뒤에 이를 바탕으로 페임랩 대회가 열린다는 것인데요. 평소에 자신이 탐구해보고 싶었던 주제를 선정한 뒤에 이를 바탕으로 특강, 도서, 논문 이렇게 세 단계를 통해서 후속 탐구 활동이 진행되는데요. 이렇게 개인별로 탐구 활동을 진행한 다음에는 비슷한 주제를 가진 친구들끼리 모여서 조를 짭니다. 그리고 그 친구들끼리 또 각자 개인별로 주제는 달랐지만 공통된 관심사를 가지고 있기에 그 관심사를 바탕으로 더 탐구하고 싶은 주제를 바탕으로 어, 실험을 하거나 자료 탐구를 진행한 뒤에는 페임랩 대회라는 발표 대회가 열립니다. 저는 이런 발표 대회를 하면서 학기 중에서는 시간이 부족해서 제대로 탐구해보지 못했던 주제를 더 깊이 알아갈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자기주도적 학습 역량이 키워진 것 같아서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영재반에 들어오기 위해선 총 세 가지 절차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중학교 생활기록부 제출인데요. 이 절차를 통해서는 여러분들의 중학교 내신과 세부 특기사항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시험입니다. 이 시험에서는 어, 자연과학 계열, 인문사회 계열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여러분들의 학습 역량을 평가하는 절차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면접인데요. 이 면접을 통해선 학습에 대한 열의와 탐구 의지, 그리고 여러분들의 인성 역량을 평가하고 있는 절차입니다. 어, 여러분들의 중학교 생활기록부가 완벽하지 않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면접 절차와 시험 절차는 모두에게 기회가 제공되니까요. 이 절차에서 여러분들의 역량을 뽐내고 영재반에 들어와서 열심히 하고 싶다는 의지만 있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들어오실 수 있습, 있을 겁니다. 청원여고에 입학해서 영재반에 많이 지원해주세요.
영재학급 해보니까 어땠어? 아, 너는 작년에 안 했으니까 약간 궁금했을 수도 있겠다. 근데 우리는 작년에도 충분히 좋았는데 올해 들어와서는 뭔가 이 학년이기도 하고 일 학년 때 배웠던 내용을 좀 더 심화 탐구할 수 있는 그런 주제들을 선생님이 던져주시기도 하셔서 그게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 특히 너도 화학 김정문 쌤 수업 들었었잖아. 거기서 나는 약간 조를 나눠서 각자 탐구 주제를 설정하고 그랬던 게 나는 마음에 들거든.
어, 맞아.
그치?
나도 직접 각자 연구한 다음에 다른 팀에 가서 알려주고 했던 게 제일 기억에 남은 것 같아.
응. 응.
청원여고는 창의적 인재 양성을 위해 독서 교육에 중점을 두고 있는데요. 독서학교, 다독 프로그램, 토론교실, 생각을 쓰는 교실 등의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이 폭넓은 독서 경험을 쌓고 사고의 확장을 만들어갈 수 있는 다양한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는 청원여자고등학교의 독서 프로그램 중 하나인 독서학교에 참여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독서학교는 학교 방과 후에 진행되는 수업으로 인문 분야, 사회 분야, 수과학 분야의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와 적성에 맞는 분야의 추천 도서를 읽은 후 해당 교수님 그리고 또래 친구들과 자신의 의견을 소통하면서 토론, 토의 수업을 진행해가는 수업입니다.
시나브로는 청원여고의 또 다른 독서 프로그램 중 하나인데요. 방과 후에 이십 분 동안 독서를 한 후 십 분 동안 독후감을 작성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의 가장 좋은 점은 바쁜 고등학교 생활 속 시간 내어 도서하기, 독서하기 굉장히 바쁜데 이 독서 시간을 삼십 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짧고 깊게 독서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책을 직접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논문을 책으로 만든 도서들과 진로에 맞는 책을 직접 선택할 수 있어 더더욱 생기부를 원활하게 채울 수 있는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올바른 심성을 지닌 미래 인재 육성을 위한 인성교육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세계시민 교육과 생각의 시간 프로그램을 통해 단순히 지식만을 쌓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태도, 더불어 살아가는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여 인성과 지성을 고루 갖춘 균형 있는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 동아리도 또 많잖아. 한 오십이 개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너는 인문계열 동아리잖아. 관련 동아리에는 또 어떤 게 있어?
어, 일단 나는 사회과학 동아리 초아인데, 어, 또 다른 인문계열 동아리에는 미디어 동아리 디어랑 심리학 동아리 늘빈도 있어. 자연계열 동아리에는 뭐 있어?
어, 나는 수학 동아리 수학문화 나눔에 있는데 이 동아리에서는 다른 학문이랑 융합해서 배울 수 있는 동아리야. 관련된 동아리로 파스칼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 공학 동아리에는 뭐가 있어?
공학 동아리는 크게 패러데이랑 라디안이 있는데 라디안에서는 공학을 기반으로 모든 자연과학 계열을 아우러서 하는 활동을 하고 있다고 알고 있어.
과학실험 위주 동아리에는 뭐가 있어?
어, 과학실험 위주 동아리에는 물, 화, 생, 지 실험을 모두 학생들이 주체적으로 기획, 관리하는 아르케, 파블로프, 하랑 등의 동아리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
예체능 관련된 동아리도 또 다양하잖아. 특히 천원이 좀 유명하다고 알고 있는데 찬조 공연도 많이 다니는 그런 댄스 관련 동아리라고 알고 있어. 그리고 또 스윗쿡이라는 이제 요리 위주로 활동을 하는 동아리도 있고 미술부나 이제 하모니처럼 예, 예술 계열 동아리도 많으니까 이렇게 다양한 동아리가 많은 청원여고 오지 않을 수 없겠죠?
청원여고는 대학 입시를 위한 전략적인 수능 준비와 세심한 생활기록부 관리로 학생들의 미래를 든든히 지원하고 있습니다. 수시 모집 및 정시 모집 입시 설명회, 대학 입학사정관 초청 설명회, 생활기록부 관리법 강연, 고교학점제 설명회, 다양한 학습법 설명회를 열어 학생들의 성공적인 대학 입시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선 학교에서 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생기부를 채우는 데 가장 도움이 많이 됐다고 생각을 해요. 어, 교학성장 프로그램이나 아니면은 외부 강사분들을 초빙해서 하는 그런 강연 같은 프로그램들에 참여를 했는데 어, 그런 활동들에서 배운 내용이나 제가 느낀 점을 많이 생기부에 녹여내기 위해서 선생님들도 많이 도와주셨고 그런 거를 생기부에 담아냄으로써 제가 어, 폭넓은 분야에 관심이 있다는, 있는 학생이라는 거를 많이 어필할 수 있어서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해요.
저희 선생님들께서 학생들과 생기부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기 때문에 어, 먼저 나서서 적극적으로 생기부에 채워나갈 거리들을 만들어주신다는 점이 정말 좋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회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어, 청원여고에서 어렵지 않게 풍성한 생기부를 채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요.
청원여자고등학교는 세계를 향해 도약하는 글로벌 여성 인재 양성의 요람이자 에이아이 시대를 선도하는 교육 공간으로 학생들에게 최고의 교육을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청원여고에서 만나요. 청원 꿈을 꾸고 꿈을 이루다. 너희들의 생각대로 어서와. 청원여고로 오세요.